어 이렇게 처리지. 음. 몇게 하면은 이거 할래? 뭘 더? 이거 얘나두 개. 두 개만 해도 많이 할것 같은데? 나 이건 모아오를찍기거든오케 아, 두 개만 해도 많이. 네, 오, 그래. 너무 너무 그래, 그래. 진 아. 둘. <laughs> 셋. <아이씨. 웃음> 얘나 이제 호빵 생각나는데 정답이 뭐지? 뭐야오른발로하지게 맞나? 왼발인가? 잘하는 오른발 잡힌 에? 왜? 안쪽으로 안오 몇개가 아닌 것 같아. 같아. 세개 3개. 3개. 3개? 3개? 개 3개? 3개? 개 3개? <ál> 2개? 네. 음... 음. 아, 아, 네. 네, 개 2개? 개한개개 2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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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쳐 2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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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개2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야. 잡다 놓는 거죠. 그렇지. 아줌마 닭다리. 닭다리. 닭다리 마저 시 이렇게 잡아서. 오 그렇지. 오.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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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렇게. 어. 아. 오. 근데 된다? 왜 아는 척을 못 봤지? 아. 열 받았다. 여러분들 열 많이 받는데. 내가 오늘 너무 막상. 오안 집에 무슨 <laughs> 아 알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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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모 같은데 가 <laughs> 말고 <laughs> 진정해 진정해 하나, <laughs>

맞다. 이안 <laughs> <laughs> 된다. 멋있 자세도 괜찮지. 자세어야 자세 지 아, 원, 투, 쓰리, 아게 놀라지 마. 쓰리. <laughs> 뭐, 운동 뭐다풀여가지고몇번친 걸로 하다가... 아, 시 이게 어떻게 가지나 운동 잘하는데, 이거 운동이 아닌가? 운동. 이것도 운동이지, 운동놀이왜면 운동이. 되는 거야? 나 이거 할 수가 없어. 괜찮아, 테니스만 잘 되지. 나 요즘 민 감자기 나도 그렇게. 찾았다. <laughs> 어, 갑자기 나 뭐야? 근데 세이상이팅화이 천천히, 천천히. 파이팅할수 있다 이팅화 아, <laughs> 마인드 제기철 컨트롤, 제기철 컨트롤 하는 거야? 팅 화이팅! 화이이 때. 여기는 화이팅! 화이팅! 아이팅 화이팅! 화이이팅 한번 쳤으니까 일 등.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? 잘하는 게 쉽지 않나. 그래 개는 한번다그때 맞지? 거 살면서 한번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데. 몇개 했지 개.